마태복음 11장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오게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쭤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며 예수께서 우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내 앞에 보내노니 그가 내 길을 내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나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큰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데 우리라 한 엘리야가 곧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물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함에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심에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골들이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그때 책망하시되. 화 있을 진저, 고라시나, 화 있을 진저, 베세다야, 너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들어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배옷을 입고 재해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들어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오마, 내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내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심판 날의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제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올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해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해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오게 갇힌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분명히 말했던 요한이 자신의 예상과는 다른 모습을 보이는 예수님께 당신이 메시아이신가 하고 질문합니다. 예수님은 맹인, 나병환자, 기머거리가 건강해지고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고 전화를 하시며 자신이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임을 간접적으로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에 대해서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이며, 여자가 나은 자 중에 그보다 더큰 자가 없다 하고 칭찬하십니다. 또한, 모든 선지자와 일법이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라고 말씀하시며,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하시는데요. 이 말씀은 예수님 오신 때부터, 어, 천국에 들어가는 일이 시작되었다고 선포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25절 보면요. 천지의 주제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이 말씀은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는 사람은 예수님을 알수 없고, 어린아이 같이 낮은 마음의 소유자가 예수님을 알수 있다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28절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죄와 슬픔이 가득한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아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자들아 하고 부르시며 자신에게 와서 쉬라고 초청하십니다. 어떤 형편에 있든지 인정하든 안하든 모든 사람은 본질적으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지고 죽음을 향해 가고 있는 게 아닐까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12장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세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니라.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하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곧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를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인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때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바알세보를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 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 세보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알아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싸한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싸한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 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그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날에 니누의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난방 여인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고 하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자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예, 12장에서는 바리새인들의 여러 가지 공격이 나옵니다. 1절 보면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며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안식일에 해서는 안된 일을 하나이다 하고 항의합니다. 아니 배고파서 이삭 잘라 먹는 것이 노동입니까? 아집에 빠진 사람들은 상식적인 일도 판단이 안 되는 모양입니다 예수께서는 다위시 시장할 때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들만 먹게 되어 있는 진설병을 머득은 일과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일하는 것을 예로 들면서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율법의 참뜻을 상기시켜 주시고 무제한자를 정제하지 말라 하고 증언하십니다 그리고 11절 보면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한 마리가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하시면 너무나 옳은 말을 하시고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쳐 주는 것을 보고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예수를 죽일까 의논합니다. 그리고 22절에 신들려 눈물고 말못 하는 사람을 고쳐 주시자 바리새인들이 귀신의 왕 바알세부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고 합니다. 너무나 말도 안 되지만 예수께서는 지혜롭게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서 스스로 분쟁하겠는가? 그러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느냐? 하고 책망하시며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수 있느냐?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정제함을 받으리라? 하고 선포하십니다. 평생 손 마른 사람, 귀신 들려 귀먹고 벙어리 된 사람의 그 비참한 상황을 생각하면 예수님 말 한마디로 즉시 낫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 상식인데 소위 지식인이라는 바리새인들이 이웃에 대한 무정함만 드러내면서 자기 생각에만 사로잡혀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고 대적하는 모습이 참으로 안타깝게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13장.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시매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덜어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덜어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고싹이 나오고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음으로 말랐고 덜어는 가시 떨기 위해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밭에 떨어지며, 어떤 것은 백배, 어떤 것은 육십배, 어떤 것은 삼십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렀을 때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런 즉, 씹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봤대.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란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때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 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에 공중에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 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에 가라지의 비율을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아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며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것과 옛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나느냐 이는 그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며 이 땅에서 사역을 시작하신 예수님이 천국에 대해 여러 가지 측면에서 가르치시는 내용이 13장에 나옵니다. 18절 보면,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이는 길가에 뿌려진 자요 하시면서 자신의 말이 천국 말씀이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시고 그 씨가 길가에 돌밭에 가시떨기에 좋은 땅에 떨어진 경우로 나누어 설명하시며 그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는 자들도 있고, 열매 맺지 못하는 자들도 있고, 열매 맺는 자들도 있다는 것을 설명해 주십니다. 그리고 24절 보면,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이 좋은 씨는 하나님 자녀를 말하고 있고요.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더 뿌리고 갔다니. 가라지는 사탄의 지배하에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고요. 추수 때 내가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곡간에 넣어라 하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신 후 선인과 악인이 섞여 살다가 세상 끝날에 다시 오셔서 심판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이루어질 것이라 하는 굉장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31절을 보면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늘 같으니 나무가 됨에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는 이라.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로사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이 말씀들은 천국의 점진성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중에 자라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예수님 한 분의 이에 시작된 하나님 나라가 어느새 자라가서 온 세상에 가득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44절 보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아와 같으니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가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함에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것을 사느니라. 이것은 천국의 무한한 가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진정한 천국을 발견하면 자신의 모든 것을 걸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저도 이 말씀에 공감합니다. 천국의 주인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때 모든 것이 달라지니까요. 신약성경을 함께 공부하면서 나누면서 전부 다, 다 주옥 같은 말씀이라, 정말 무슨 말씀을 어떻게 나눠야 될지 막막합니다. 주변 사람들과 함께 많이 나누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